들어갈 거야? East 여기 자연 clan 많거든. 네, 와, 와.
이걸 못 잡히네.
아,
젤 먹으면 개 맛있겠다.
맛있게 먹읍시다.
올라가.
이번엔 잘하시죠?
해킹해가지고.
레드카이트 아니야?
내가 맵을
하나 열렸어요.
나, 나 들어가면 척할게. 들어가면 천천히.
온다.
아, 네, 와, 와. 오케이, 내 파 빠졌어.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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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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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저 먹었어, 나 저 먹었어.
이, 이, 아래. 잡아. Nice.
아, 저 바로 죽었어.
안 돼. 죽었다. 올라가, 올라가, 우리.
한 명 죽었어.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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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니, east. 방향으로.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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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여러분,
나 저항 먹었어, 저항 먹었어.
오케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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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얘네 스킬 막 쓴다.
프론트 살려주고, 프론트 살려주고, 나 깊게 갈 거야. 깊게 와줘. 깊게 와줘.
지원할게.
어, 지원해줘, 지원해줘. 나 간다. 오, 사, 삼, 이, 일, 박아줘.
우와.
아, 나중에, 나중에.
아, 네.
괜찮아.
얘네
한 kill 했어.
아, 그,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힘내라고, 힘내라고, 힘내라고. 노스로, 노스로 올라가, 노스로. 아직 많아, 아직 많아. 올라가줘, 올라가줘, 올라가줘. 아직 많아. 길 막히면 안 돼, 여러분. 안에 있는 거 딱 때려? 오케이.
잘랐어, 잘랐어.
내려와, 내려와. 노스 뒤에 갔어. 노스 뒤에 있어, 이제. 어, 내려갈게. 끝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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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고. 오케이.
아이고.
내
Healer die, healer die.
올라가, 올라가줘, 제발.
아.
올라가줘. Healer 한 명, 한 명, 한 명. 아, 지원해줘, 풀지원, 풀지원, 풀지원. 나, 나, 아, 이거 안 되나?
오, 사, 삼, 이, 일, 아래. 어, 이거 이건 안 되겠다.
어, 어.
좀 버티면서.
안 돼.
버텨봐. 가는 중.
네.
오케이, engage가 오, 사, 삼, 이, 일. 여기다 engage.
어, 까비.
여기 다시 퍼지면서 퍼지면서 우리 한 턴.
네.
퍼지면서 하느님 죽인다.
아. 야, 카눈이 살려.
하느님 heal
카눈이 살려.
싶다 나도.
우리 아, 나 카눈이야. 여기 적군 healer에다가 박아.
형, 스펠 기가 막히게 들어갔는데.
오, nice, nice.
기가 막히게 넣었는데.
박아봐. 적군 healer 아리야.
Healer 다이, healer
알부터 잡아.
우리 healer도 죽는다, 우리 healer.
죽는다.
Healer 다운, healer 다운. 상대 healer 다운.
쟤네도 healer, 쟤네도 healer 다운.
다 죽여, 다 죽여.
나, 나 바로 나갈 수 있어.
야, 도망간다.
다 죽여, 다 죽여. 오케이, 다음 거.
나갈 수 있어, 나갈 수 있어.
다음 거 P, F 봐봐, F 봐봐.
나 못 나가.
조금 S 그 일이야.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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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자, 아, 씨발. 어, 안 맞아.
S, S,
못 맞춰.
나이.
다운, 다운, 다운. 죽여, 죽여. 이 새끼들 다 잡아야 돼.
죽이고 있어, 죽이고 있어. 다 잡아.
다 잡아. 잡아야 돼, 이 새끼. 잡아야 돼.
개새끼.
죽였어, 죽였어,
이겼어. 벌써 이겼어.
죽였어.
올라와요. 또 먹었어요. 바로 박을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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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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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 미사일 박아줘. 박아줘, 박아줘. 받고 올라가, 받고 올라가, 받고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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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노스로. 세린 heal up하고 올라가. 노스로 올라가. kiting 할게. 노스로.
오.
세린 heal up 하나 이거 레저 먹고. 노스로 올라와, 제발. 노스로 올라와.
지연했어, 지연했어, 올라.
올라와, 올라와. heal up하면서 올라와.
어휴.
푸드 먹고, 푸드 먹고, 푸드 먹고. S S, S 볼 거야.
터져.
S 나봐, 나봐, 나봐. S 오, 사, 삼, 이, 일. 박아줘. 나이스. 그리고 노스로, 노스로, 노스로. 아니 이거 노스로 올라가, 노스로 올라가, 노스로 올라가. 너무 붙었어요. 너무 붙었어. 너무 붙었어. 어프리맨이
앞쪽, 앞쪽, 앞, 앞쪽. 힐 한 번만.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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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안에 있는 거 밀어줘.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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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네, chasing하자.
아, 힐러 살려야 돼, 힐러 살려야 돼, 힐러 살려야 돼.
들었어요?
엠비 깔아야 돼, 엠비 깔아야 돼.
오케이, 오케이, 돌았대, 돌았대.
막아줄게, 막아줄게. 막았어, 다 막았어, 다 막았어.
오시할게, 오시할게, 오시할게.
푸드, 푸드를 먹어, 푸드, 푸드.
푸드도 먹고 오시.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선생님 힐 좀.
아, 저, 저 천천히요.
올라와.
감사합니다.
터지면서 여러분 너무 뭉친다.
딜 콜 있지, 딜 콜 있지. 웨스트 오, 사, 삼, 이, 일, 웨스트! 네 마리!
잘, 하나.
계속 때려, 계속 때려, 계속 때려, 계속 때려. 상대 힐러 칼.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나 스턴 먹여줄게, 스턴 먹여줄게, 지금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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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퍼져서 브롤.
때려, 스턴 완전 길어, 완전 길어, 먹어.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너무, 너무, 어, 여기 조심, 조심, 조심. nice. Inside 못해, 어, inside, inside 두 마리. 오, 사, 아, 뒤에, 뒤에 볼게, 뒤에 볼게. 애니, 애니, 애니. 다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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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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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사, 삼, 이, 일. 가봐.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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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딸피, 딸피, 딸피.
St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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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un 잡으면 돼.
나이스. 다정님, 위 블라인드.
아, 아까 이 새끼네 계속 한 마리.
엠마들, 아.
아, 루팅해줘, 루팅해줘.
왜 이렇게 까부는 거야?
잡아, 그냥.
내갔다가.
스턴. 할버드만. 오케이.
어, inside.
괜찮아, 다 잡았어.
웨스트 접어.
접업. 예.
아, 진짜 미치겠네, 게임.